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느러미 휴먼 연구소 소장 김한수입니다. 아, 이번 강좌는 되어가는 이들에게 라고 하는 주제로 어, 여러 가지 아, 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되어가는 이들, 과정 중에 있는 이들, 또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서 어, 발전하고 있는 이들, 젊은이들, 그리고 젊은이들 뿐 아니라 나이 든 사람도 끊임없이 진행형으로 살고 싶은 사람들, 뭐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 이번 강좌에서 함께 어, 나눕니다. 아, 오늘은 그 제목이요, 조금 어, 영어 제목인데 그 발음하기가 좀 어려, 저도 이거 발음이 잘 안 돼. Fortunate Fall. 그러니까 어, 폴이라고 하는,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이 폴이라는 말은 뭐 일차적으로는 우리가 뭐 가을, 그죠? 떨어지는 거, 혹은 뭐 폭포수, 뭐 이런, 이런 거가 폴이죠. 음, 떨어지는 거, 낙엽이 떨어지고 물이 떨어. 그렇지만 그 깊은 의미로 다시 들어가, <laughs> 들어가서는 좌절하거나 실패, 넘어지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어, 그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국은 인생을 얘기할 때는 어, 좌절이나 실패나 넘어지고, 혹은 또 그 실패 중에는 남이 나에게 해를 끼쳐서 실패하는 수도 있고, 내가 실수하고 잘못해서 어, 그런 실패나 좌절을 겪는 수도 있죠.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어, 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실패나 좌절, 이걸 이제 폴이라고 한다면 그 <laughs> 인류 최초의 어, 인류 최초의 실패, 인류 최초의 좌절, 그건 뭘까요? 그게 바로 실낙원입니다. 이거는 이제 밀턴의 어, 존 밀턴, 존 밀턴의 작품이죠. 바로 그 뭡니까? 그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좋은 곳에 살다가 이제 선악과를 따먹고 동산을 쫓겨나는 장면, 바로 이게 이제 실낙원이에요. 낙원을 잃어버렸다. 바로 그 폴을 의미하는 것이죠. 떨어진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이거를 위대한 문학의 이제 그 아름다운 문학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이 실낙원이 이제 위대하고 아름다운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실낙원은 아는데 그 복낙원은 잘 몰라요. 복낙원. 복낙원은 또 이 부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실 낙원을 낙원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복 회복 낙원을 다시 얻게 되는 장면이 또 이 부로 있어요. 근데 이제 복낙원보다는 실낙원이 이제 더 어, 유명하죠. 위대하고. 근데 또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밀턴이 세계적인 작품인 실낙원을 어, 썼을 때 그 사람이 실명했다는 거예요. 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글을 쓸, 이전부터 글을 썼겠죠. 이전에 많은 좋은 글을 썼겠지만은 실명하게 되, 눈을 못 보게 되면서 오히려 더 높은 문학 작품을 이뤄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못 보니까 요즘은 뭐 여러 가지 뭐 어플이 있지만 옛날에는 어, 남이 대신 써줬어요. 그래서 이제 뭐 딸이 써줬나 제가 그런 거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누군가가 대신 이 사람이 쫙 말하는 거를 앞을 보지 못하니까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오히려 더 놀라운 정신력이 강한 정신적인 그런 영감이 넘치는 글이 되었겠죠. 그래서 그 시-, 실낙원을 쓸 때의 밀턴은 실명에 똑같은 좌절이죠. 어, 실명하게 되면서, 어, 앞을 보지 못하게 되면서 오히려 밀턴은 더 위대한 작품을 쓰게 되는데, 그 위대한 작품도 바로 폴을 노래한, 그래서 그 이제, 어, 일 부는 낙원을 잃어버리는 거, 이 부는 낙원을 다시 회복하는 거, 이렇게 이제, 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그 이 놀라운 실낙원이, 어, 이제 그의, 그, 그 역시 실명하면서, 어, 그런 좌절을 경험하게 되면서 오히려 이런 훌륭한 작품을, 어, 쓰게 된 것이죠. 그리고 실낙원에서 복낙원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사실은, 어, 굉장히 의미 있는 것입니다. 넘어졌을, 실낙원은 폴을 의미하는 것이죠. 복낙원은 뭡니까? 이 떨어졌던 데서 다시 옛날의 모습을 회복하고 찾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더 좋은 상태로 변화가 돼서 실제로 그것이 더 아름답고 멋있다. 그래서 정말로 떨어진 것이 fortunate, 어떻게 보면 행운이 아니었겠나, 뭐 이런 그 얘기를 이제, 어, 하게 되는 것이죠. 아, 우리가 그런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내가 이제 뭐 뭔가 그 잘 안 됐을 때 그 잘 안 된 것 때문에 오히려 나중에 더 좋은 일들을, 어, 어, 이제 맞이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또 이제 뭐, 어, 예를 들자면 제가 고등학교 때에 피부병이 걸렸습니다. 옛날에는 그, 그 병원을 잘 안 갔기 때문에 잘 안 나서 사실 금방 낫는 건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쉬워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어, 한 육 개월 정도 고통을 받았거든요. 목욕탕에 가서, 목욕탕에 가서 옮은 거예요. 그, 어, 그때는 참 잘 몰랐죠. 근데 지금은 저는 뭐 사우나 같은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어쨌든, 어, 몸이 조그마한 상처라도 있으면 안 갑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걸 좀 유의하세요. 이제, 음, 뭐 조금이라도 뭐 긁힌 데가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뭐 뾰루지 같은 걸 짰다거나 뭐 그런 다음에 목욕탕 안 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어, 목욕탕에서 어떤 사람들은 가자마자 이렇게 면도를 하잖아요. 가자마자. 근데 저는 나오기 전에 면도합니다. 다 끝난다. 그냥 미리 면도하게 되면 면도라는 것도 아, 미세하게 사실 이 살갗에 상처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미리 면도를 하고 목욕탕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또 혹시 만에 하나 감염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면도는 제일 마지막에 나오기 전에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목욕탕에서 이제 고등학생 때 이제 피부병원을 이제 얼마 왔는데 밤새 가려운 거예요. 막 이제 그, 그 가려, 긁다 보면 잠도 못 자요. 그래서 밤새 가려운데 그 긁을 땐 또 시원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막 긁어요. 그럼 나중에 보면 막, 막 살이 그냥 막 손톱 자국이 나 있고, 그래서 이제 뭐, 어, 심지어는 장갑을 끼고 잔 적도 있습니다. 그럼 덜 긁으라고. 그러면 막 장갑을 벗고 긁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병원에만 가면 금방 나설 수 있었는데, 그때는 병원이라는 건 항상 전혀 우리는 생각을 못하고 살던 때였거든요. 아주 잘 사는 사람들만 병원을 가지, 보통 사람들은 병원에 대한 생각을 못하고 살았거든요. 그래 이제 뭐 오랫동안 이거 아무것도 아닌 피부병 때문에 어 이제 에, 고통 속에 살았는데, 어느 날 제가 축구를 하다가 이제 열심히 그날 축구도 하고 이제 뭐, 어, 좀 뛰어놀았어요. 근데 그 왠지 그날 좀 몸이 좀 힘이 없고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집에 들어왔는데 그 저녁부터 해서 한, 한 삼 일 정도를 온 몸에 열이 나는 그런 그 열병 같은 거를 이제, 어, 제가 경험하게, 저는 아파본 적이 별로 없는데 그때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것도 사실은 열병이라는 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사실, 아니, 지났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위험했던 것 같아요. 죽을 수도 있는데 병원에 가서 뭔가를 치-, 조치를 해야 되는데 병원 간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옛날에 죽은 사람들도 다 그런 식으로 그런 열병 오다 갑자기 열이 뭐 한 사십 도 조금 더 이렇게 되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이제 그때 사실 위험했을 것 같아요. 굉장한 열이 있었으니까. 근데 병원을 못 가고 그냥 며칠 그냥 이렇게 그냥 앓기만 했는데 한 삼 일째인가 이제 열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살아났는데, 아, 근데 그 열로 인해서 살, 살아났는데, 아니, 이제 죽을 뻔하다 살아났는데, 어, 그 다음부터 이 온 몸에 딱지 같은 게 이렇게 싹 이제 안, 이제 생기면서 피부병이 나선 거예요. 딱지 같은 게 이렇게 떨어지면서. 어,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정확한 그 과학적인 그, 그 내용은 제가 뭐 이제 모르죠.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는 이 강한 열을 내가 막 열로 인해 죽을 똥 살똥하면서 열이 막 올라가는 사이에 뭔가 이 피부병이 그 열병으로 인해서 제압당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어, 우리가 이이제이 이런 말 쓰잖아요. 오랑캐로, 오랑캐를 무찌른다 그런 말. 그런 것처럼 어떤 그 열병이 피부병을 제압을 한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그 열병이라고 하는 거는 어, 죽을 수도 있는 병이잖아요. 그 순간에 조금만 더 과도하면. 다행으로 안 죽었지만 그런 열병 같은 것을 사실 폴, 넘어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련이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견뎌내다 보니까 이상하게 피부병이 낫게 되는, 그래서 이 폴을 어, 이거를 견뎌내고 잘 이제 넘, 넘, 넘어서는 가운데 여기에 새로운 결과물, 그죠? 새로운 아웃풋, 새로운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는, 일부러 계획했으면 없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전혀 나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좋은 결과가 이렇게 다시 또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뭐 당뇨병도 마찬가지죠. 당뇨 같은 거 걸리면은 이 당뇨로 인해서 뭐 직접적으로 이것이 뭐 사망원이 이런 거는 안 되지만, 당뇨가 생기면은 온몸 구석구석이 다 망가지잖아요. 뭐 눈이 어 망가지거나 혹은 또는 콩팥이 망가지거나 혈관계, 심장 다 이런 데를 이렇게 당뇨가 싹 망가뜨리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당뇨가 걸리니까 어 지식인들 이런 사람들은 특별히 그런 사람들이 많죠. 철저하게 그걸 분석을 해가지고 집안에 저울 같은 거 갖다 놓고 막 칼로리 계산해가면서 내가 하루 먹어야 될 거 먹고, 그 다음에 운동해야 될 거 운동하고, 막 이렇게 막 음식 조절하고 생활을 막 어 조절한 하니까 오히려 몸이 건강해져 가지고 다른 병을 이겨내는 그런 사람이 있, 있죠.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죠. 그러나 어떤 사람은 에이 뭐 얼마 산다고 한 번 사는 거 이래 사나 저래 사나 괜찮냐 <laughs> 이제 이러면 결국은 당뇨를 극복하지 못하고 그거로 인해서 내 몸은 조금씩 조금씩 더 깎아져 합병증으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떠한 그 좌절이나 고통의 제목 힘든 어, 내용들을 우리가 잘 견뎌내는 가운데 더 내가 변하게 되는 거, 이걸 바로 어, 행운의 떨어짐이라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문학 작품이나 이런데 어, 이런 Fortunate Fall에 대한 주제들이 많이 나와요, 사실은. 근데 이제 어, 우리가 그 학교 다닐 때 무협지를 많이 읽잖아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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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협지 옛날에 얼마나 재밌습니까? 무협지는 그냥 시원하잖아요. 그 무협지를 또 친구들이 읽으면 막 얘기해달라고 졸로 그랬는데, 무협지 보면 이제 검객이 나오죠. 검객.
검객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무협지에 나오는 고수들 중에서 보면은 뭐 애꾸는 검객이라든지 외팔이 검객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앞을 못 보는 맹인 검객, 이런 검객들이 나오죠. 그 뭡니까? 이런 사람들이 어 예전에는 다 팔이, 양팔이 있었고 눈을 정상적으로 봤는데 어떤 뭐 악당에게 시력을 잃는다든지 또 악당에게 한쪽 팔을 잃는다든지 이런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폴을 겪으면서 더 수련해서 지고의 고수가 되지 않습니까? 얘기만 들어도 신나죠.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바로 그런 것, 그것이 행운의 실패다. 그 실패로 인해서 더 놀라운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행운의 떨어짐이라 이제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어, 나이가 좀 들면은 그런, 음, 넘어지는 경우가 좀 적죠. 뭐 활동을 덜 하니까. 근데 활동을 더 많이 하는 어린아이일수록 청년일수록 일을 하고 진행을 많이 하다 보면 떨어지는 얘기가 더 많이 생기고 또 자기도 모르게 실수해서 또 잘못을 해, 잘못한 경우도 있죠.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원래는 그럴 사람이 아닌데 나도 모르게 그때 막 거짓말을 하고 또 남에게 나쁜 일을 하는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많이 겪게 되는데 이런 겪게 되는 것을 내가 느끼고 잘 견뎌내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꾸 노력하면 더 새로운 어, 그런 일들이 생겨난다는 것이, 그래서 그것을 행운의 떨어짐이라 그렇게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더 이제, 어, 이제 낮은 곳으로 갔죠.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다시 아까 실낙원, 복낙원을 이야기한 것처럼 떨어졌을 때 내가 그 떨어짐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 회복, 복낙원으로 다시 가, 아, 이제 그쪽 자리로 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 가운데, 당뇨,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가운데 내 몸이 더 건강해지는 것처럼 조금 더 어, 내가 있는 단계, 떨어진 단계에서 더 높은 쪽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어, 수고하는 것, 이것이 어, 좋은 결과로 우리를 이끌어낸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낮은 자리에 있다는 것, 낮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다시 높은 자리, 무슨 계급이 높은 게 아닙니다. 내가 좌절의 자리, 고통의 자리, 실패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다시 이것에서 다시 올라가면서 노력하는 것, 이게 노력하는, 그게 인생이고 그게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긴 문장을 길지도 않지만은 이제 미리 써놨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구글에서 검색하다가 찾은 그 문장이에요. 참 좋은 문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구분해 놓은 거는 요게 동사예요. 처음에는 이, 이, 저도 이게 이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Perfection at the low. 낮은 단계에서의 perfection, 완벽함은 이런 말이죠. 낮은 단계에서 완벽함. 아주 쉽게 우리 청년들 용어로 하면 내가 당구를 치는데 내가 당구가 백이야.
당구 백에서는 내가 아주 완벽해. 백끼리는 내가 다 이겨. 누구랑 해도 내가 백 놓고 치면 다 이겨. 완벽한 거죠. 그러나 아직까지 낮은 단계에 있는 <laughs> 그런 완벽함이죠. Ranks, 어, 위치한다. 여기 동사예요. 여기 좀 어렵습니다. 동, 위치한다. Below, 뭐뭐 밑에 위치한다. 그런 말이죠. 뭡니까? Imperfection with higher aim. With higher aim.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imperfection, 불완전함보다도 랭킹이 밑에 있다. 그럼 쉽게 얘기하면 이제 내가 백인데 막 그냥 당구 백인데 백이라고 내가 그냥 아주 완벽하다고 생각하고 평생 백만 친대. 지지 않고 좋죠. 백만 치면 누가 해도 이기니까, 아, 나는 경쟁력이 있어, 나는 잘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 그러나 어떤 사람은 백오십이나 이백으로 올리고 나서 그러면 막 지죠. 그렇지만 내가 그게, 어, 내 실력이 백오십이나 이백이 될 수 있도록 이제 노력하면서 좀 지고 노력하고 이러는 모습이 오히려 더, 어, 높은 경지로 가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결국은, 어, 뭡니까? 우리가, 어, 내가 떨어진 자리, 내가 부족한 자리에서 더 높은 곳으로 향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모습, 바로 그것도 행운의 떨어짐과 관계이다. 내가 낮은 자리에 있다 보니까 그 낮은 자리 때문에 더 높은 자리, 계급이 아닙니다. 어떤 내 그 실패의 자리, 좌절의 자리, 또 나 스스로도 그 잘못했던 자리, 이런 자리를 느끼면서 그거보다 더 낮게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잘못을 회복하려고 그러고 잘못을 내가 만회하려고 노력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조금이라도 더 높은 쪽으로 노력을 하게 되다 보니까 더 많이 발전하고 더 많이 좋은 일들을 이루어내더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 뭐 저도 앞으로 많은 좌절과 어려움을 겪겠지만 특별히 우리 젊은 사람들은 더 많은, 어, 앞으로 어려움과 넘어짐과 좌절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잘 소화하면 더 큰 일, 더 좋은 일들을 이룰 수 있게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이번 강좌에 이제, 어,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아까 얘기했지, 밀턴이 시력을 잃고 나서 오히려 실낙원이라고 하는 위대한 작품을 썼다고 그랬죠. 뭐 그런 거 많습니다. 한도 끝도 없어요. 우리가 얘기했던 사마천, 사마천의 사기, 유명하죠, 사기. 이 사기도 어떤 것입니까? 바로, 어, 사마천이, 어, 궁형을 당하고 거세를 당하고 나서의 그 슬픈 마음과 좌절의 마음을 그 이를 악물고 그 글을 쓴 것이 바로 사기가 되었죠. 놀라운 작품으로 인류의 아주 소중한 문화유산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거 많아요. 베토벤 같은 경우 음악가는 듣는 게 생명이죠. 들을 줄 알아야만 내가 음악을 작곡을 하죠. 베토벤은 청력이 어, 약화된 다음에 오히려 더 위대한 음악을 작곡해내지 않습니까? 다 이런 것이 그, 그것을 상실함으로 인해서 더 좋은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었던 위대한 사람들의 특징.
또 실패나 시련, 내가 못해서 실력이 없어서 <laughs> 당하게 되는 일들도 잘 극복해내면 좋은 결과 나오죠. <laughs> 우리가 괴테의 그 젊은 베르테르 알죠? 젊은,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이것도 뭡니까? 괴테 자신이 어, 실현당한, 그러니까 누군가를 짝사랑하는데 안 돼. 뭐 하면 안 되는 사람. 그러니까 본인의 짝사랑만 하고 음, 마음속으로 고통하던 것을 그 일종의 폴이죠. 내 능력이 부족하니까, 또 여건이 어려, 어려우니까 그거를 잘 그 감당해내면서 문학으로 그것을 소화하고 표현하는 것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모든 세계 젊은이들의 가슴을, 아, 지금까지도 읽는 사람의 가슴을 참 아주 따뜻하게 적셔주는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불완전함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 불완전함 속에 있는 사람들, 그러나 그 불완전함 때문에 늘 노력하고 수고하는 가운데 중요한 일들을 우리가 만들어내게 된다. 이것이 인생의 아름다운 진리가 아닐까. 다 알지만 아, 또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것이 소중한 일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인전, 위인들을 이렇게 보면 위인들의 특징은 다 공통점이 있죠. 수많은 떨어짐이 있죠. 많은 좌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좌절을 극복하려고 더 노력해서 위인들이 되지요. 어, 위인들은 금수저로 그대로 평생 잘 되고 한, 하는 거 하나도 실수 안 하고 되는 위인들은 별로 없습니다. 조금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계속적인 떨어짐, 폴을 경험하면서 그거를 이겨내고 이겨내다가 그들이 어, 중요한 자리에 어, 이제 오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우리 한국의 유명한 그 어, 지성인 하면 다산 정약용이겠죠. 다산. 우리 정약용 선생. 정약용 선생은 신동입니다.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일찍, 일찍 아니부터 모든 사람에게 안, 뭐 인정받는 신동, 천재예요. 일찌감치 어, 연소한 나이에 과거가 되고 나라에서 벌써 임금님에게 사랑받는 그런 존재였죠. 그런데 그, 그, 가만히 있었으면 이 사람은 뭐 영희전까지도 젊은 나이에 갔겠고 평생 어, 좋은 직, 좋은 직종에 <laughs> 좋은 벼슬의 자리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신유박해인가 그런 그, 어, 뭐 황사영 백서 사건 이런 어, 정약용이 이제 천주교 신자였으니까 그거와 연관돼서 어, 큰 어, 위기를 당하는데 다행히 목숨을 건져서 우리가 강진에 십팔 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잖아요. 우리가 다산초당.
그 지금은 다산초등학교가 이제 간척지로 변해서 땅이 이제 많이 있지만 옛날에는 그게 거의 이제 바닷가였어요. 그 바닷가 바라보면서 정말 그 외, 외딴 곳에 살지만 그러나 거기에서 십팔 년을 그 사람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십팔 년으로 바꿔서 바로 그것 때문에 다산 정약용이 우리 역사에 남는 것이. 이분이 평생 영의정을 했다고 해서 우리가 영의정 다 기억합니까? 영의정 기억 못합니다. 우리가 대통령은 기억해도 국무총리 누가 누가 했는지 다 기억 못합니다. 장관 누가 뭐 했는지 잘 기억 안 납니다. 그렇지만 다산 정약용이 십팔 년 동안 이곳에서 지은 책들은 초등학생이면 다 알죠. 뭐, 뭐냐, 목민심서 뭐 이런 초등학생도 정약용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나라 역사의 기록이 남는 그런 그 위대한 사람이죠. 그게 바로 이 십팔 년 유배 생활 속에서 이루어져요. 유배 생활하면서도 좌절하지 않고 그 동네에 있는 꼬맹이들도 모여서 글도 가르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그러면서도 누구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중국이나 일본 같은 데서 새롭게 저술된 책들이 있으면 누가 갖다 줬나 봐요. 그런 거 읽으면서 항상 어, 이 다, 이 해남 강진 땅 이런 그 땅끝에 살고 있었지만은 정신은 항상 업데이트돼서 살았죠. 누구보다도 앞서 있는 지식인이었죠. 그래서 그것들 많이, 책을 많이 읽고는 자기가 소화해서 또 새로운 책들을 끊임없이 쓰면서 수많은 역작을 이 유배 시간에 아, 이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약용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남는 정약용이 된 것이죠. 아, 뭐 다 우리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 얘기입니다만은 그래도 이 강좌에서 반드시 강조해야 되리라 생각합니다. 실수를 저지르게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떨어질 수도 있고, 또는 남의, 에, 그 남이 나에게 큰 상처를 남겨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또 실수해서 남에게 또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떨어진 거를 인정하고, 그러면서도 그러지 않게 노력하고, 복락, 회복을 위해서 내가 더 노력하고 내 단계를 넘어설 수 있도록 노력하다 보면 더 놀라운 일들이 생겨나게 되죠. 그러나 트라우마 같은 거는 좀 이제, 음? 트라우마 같은 거는, 어, 조금, 어, 쉽게 다룰 수 있는 건 아니죠. 트라우마는 굉장히 큰 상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남의 잘못으로 인해 내가 큰 상처를 입고, 또 내 실, 실수로 인해서 내가 큰 상처를 입는 정신과 내 몸에 어, 정말 큰 상처를 입는 부분은 어, 이렇게 쉽게, 이건 쉬운 떨어짐이 아니라 굉장히 어려운 떨어짐이죠. 그런 것들을 극복하려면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어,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시간이 있으면, 어, 그런 강의를 또, 어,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저는, 어, 학교에 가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떠, 떨어지는 거 젊었을 때 자주 할수록 좋습니다.
단 내가 그걸 견뎌낼 수 있는 마인드가 우선 있어야 되겠죠. 그럼 자주 떨어질수록, 자주 넘어질수록 오히려 나는 내공이 더 강해지고 또 요령이 더 강해지고, 그리고 떨어져서 일어나면요, 어떤 식으로 생각이 되냐면 다른 떨어짐이나 실패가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그 어마어마한 매를 맞아본 사람은 살짝 회초리 때리는 건 <laughs> 우습지요. 좋은 예는 아니지만 어쨌든 어 저도 이제 어 젊어서는 제가 어리석고 천진난만해서 잘 몰랐는데 조금 이제 나이 들어서는 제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좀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제가 이제 실패한 일이 생기면 어 옛날에는 그럴 줄 몰랐는데 이제 요즘은 그런 생-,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이고, 좋은 추억거리 하나 또 생기게 생겼네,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이, 이번 일 당해서 요걸 또 잘 내가 좀 극복하면 아, 나중에 강의에서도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 친구들에게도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 자신에게 자랑스러운 떳떳한 내, 나가 될 수 있는 또 다른 중요한 거리가 하나 생겼구나, 그런 마음으로 대합니다. 그것은 좀 나이가 더 들어서 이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쉽게 그렇게 못하죠. 그렇지만 그런 마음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어요. 조금이라도 더 빨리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산다면 앞으로 우리의 삶에서 수많은 떨어짐과 좌절과 나의 실수가 이제, 어, 낯선 것이 아니고 내가 늘 마주대, 마주대하는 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실은 떨어질 때만 해도 아, 또 창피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또 원망스럽기도 하고 정말 분노가 일기도 하지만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이렇게 견뎌내면 나중에는요, 그것이 나의 자산 목록이 됩니다. 어떤 자산이냐? 소중한 자산 목록이 되죠. 아주 귀한, 어, 우리가 어떤 집에 가면은 그냥 사진 예쁘게 찍은 거, 또는 뭐 예쁜 반지, 목걸이 이런 거를 막 구경시켜 주잖아요. 뭡니까? 자기의 소중한 자산 목록이니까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보다도 더 소중한 것은 우리가 넘어지고 빠졌을 때, 꺾였을 때 그것을 극복해내면서 일어났던 그 과정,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정신적 삶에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되고 나의 밑천이 되고, 정말입니다. 돈보다도 더 중요한 밑천이 돼서 나를 당당한 사람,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늘 이겨낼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이번 시간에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